이찬원, 중국 구이양서 동공지진, 이거 웃긴다. 솔직 리액션. 가수 겸 방송인 이찬원이 tvN 글로벌 문화예능 톡파원 25시에서 다시 한번 특유의 솔직하고 해맑은 매력을 발산했다. 최근 방송에서 그는 중국 구인의 이색 문화를 접하던 중 예상치 못한 장면에 놀라며 이거 웃긴다 라는 반응을 보였고, 순간 동공지진에 빠진 그의 표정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안겼다. 구이양에서 펼쳐진 특별한 체험. 이날 방송에서는 중국 서남부 구이저우성의 중심 도시 구이양이 소개됐다. 구이양은 다양한 소수민족 문화와 독특한 음식, 이국적인 풍경으로 유명한 도시다. 제작진은 현지의 전통적인 먹거리와 풍습을 소개하며 출연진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했다. 이찬원은 현지에서 등장한 독특한 음식과 생활 풍경을 마주하자 호기심 어린 눈빛을 보였다. 특히 예상치 못한 비주얼과 현지인의 생활 방식 앞에서 그는 특유의 순수한 리액션을 드러내며 현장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었다. 바로 그 순간 튀어나온 말이 이거 웃긴다였다. 동공지진 부른 리액션. 이거 웃긴다라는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농담이나 웃음을 위한 멘트가 아니었다. 낯선 광경 앞에서 진심으로 놀란 그의 표정과 맞물리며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극했다. 눈이 휘둥그레 커지고 입꼬리를 올린 채 당황스러움과 호기심을 동시에 드러낸 모습은 동공지진이라는 자막과 어우러져 방송의 명장면으로 꼽혔다. 이찬원의 이런 솔직한 반응은 시청자들에게 대리 체험의 즐거움을 제공한다. 마치 현장에 함께 있는 듯 그의 놀람과 호기심이 그대로 전달돼 구이양의 문화와 풍경을 더욱 생생하게 느끼게 한다. 시청자 반응. 찬원 리액션이 곧 예능. 방송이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찬원 리액션 때문에 빵 터졌다. 동공지진 표정이 너무 귀엽다. 이거 웃긴다라는 말이 머릿속에 맴돈다 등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시청자들은 이찬원의 리액션이 단순한 리액션을 넘어 프로그램의 재미를 배가시키는 핵심 요소라고 입을 모았다. 한 팬은 찬원이가 놀라며 하는 말은 가식이 아니라 진짜라서 더 재미있다라며 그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하기도 했다. 톡파원 25시 속 빛나는 존재감. 톡파원 25시는 세계 각국에 거주하는 톡파원들이 현지 소식을 전하고 이를 스튜디오에서 출연진이 함께 체험하며 소개하는 프로그램이다. 단순한 여행 예능과 달리 현지인의 시선을 담아 깊이 있는 문화를 다루는 것이 특징이다. 이찬원은 이 프로그램에서 늘 호기심 많은 탐험가이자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맡아왔다. 낯선 음식과 문화에 스스럼없이 다가가고 솔직한 리액션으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드는 그의 매력은 프로그램의 감칠맛을 더한다. 제작진 역시 이찬원은 현장을 가장 밝게 만드는 출연자 중 하나라고 평가할 정도다.
팬덤 찬스의 뜨거운 반응. 방송 직후 팬덤 찬스는 SNS를 통해 그의 활약을 집중적으로 조명했다. 동공지진 리액션 레전드, 이거 웃긴다 짤로 저장 완료, 찬원이가 웃으니 같이 웃겠다 등 다채로운 반응이 줄을 이었다. 특히 팬들은 방송 캡처와 영상 클립을 공유하며 화제를 확산시켰고, 그의 이거 웃긴다 장면은 곧바로 인터넷 밈으로 자리 잡았다. 짧은 장면 하나로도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그의 존재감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예능에서도 강력한 화제성을 지닌 스타임을 증명했다. 대중적 호감도의 원천, 이찬원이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꾸밈없는 태도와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대중과 거리를 좁혀왔다. 이번 구이양편에서 보여준 솔직한 놀라움과 웃음은 그가 가진 순수한 매력을 다시금 드러낸 장면이었다. 시청자들은 그의 모습에서 꾸미지 않은 진정성을 느꼈고, 이는 곧 대중적 호감도로 이어졌다. 가수와 방송인으로서 동시에 빛나는 그의 활약은 만인의 사랑둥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님을 다시금 입증했다. 글로벌 문화 예능과의 시너지, 이찬원의 활약은 톡파원 마우시가 지향하는 프로그램 성격과도 잘 맞아떨어진다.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는 한국 시청자들에게 때로는 낯설고 생경하게 다가올 수 있다. 이때 이찬원의 반응은 시청자가 느낄 법한 감정을 그대로 대변하며 자연스럽게 몰입도를 높인다. 그의 리액션은 국적과 세대를 넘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감정을 담고 있다. 이는 앞으로 그가 글로벌 예능 콘텐츠에서도 충분히 활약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앞으로의 기대. 이찬원은 현재 가수 활동과 방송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며 다방면에서 존재감을 확장하고 있다. 톡파원 25시에서 보여준 꾸밈없는 매력과 센스 넘치는 리액션은 그가 예능에서도 확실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번 구이양편의 이거 웃긴다 한마디는 단순한 멘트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호기심을 동시에 안겼다. 앞으로 또 다른 나라와 문화에서 그는 어떤 놀라움과 즐거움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인다. 맺은말. 중국 구이양에서 펼쳐진 톡파원 이시다시의 한 장면은 이찬원이 왜 만인의 사랑둥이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줬다. 낯선 문화 앞에서 동공지진에 빠진 그의 솔직한 표정과 이거 웃긴다라는 한마디는 가식 없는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웃음을 이끌어냈다. 가수로서의 탄탄한 입지에 더해 방송인으로서의 존재감까지 더해가고 있는 이찬원. 그의 한마디와 한 장면은 이제 단순한 방송을 넘어 화제성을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다. 톡파원 25시 속 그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즐거움과 따뜻한 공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분량 약 1104단어.